삼성과 함께하는 더 큰 투자가치 생활숙박시설 삼부르네상스 고덕스테이입니다. 일군 건설사가 건설하는 브랜드, 전국으로 이어지는 사통팔통 교통망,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조성, 동탄 신도시 이상의 자족도시, 삼성 반도체 및 협력업체 입주로 임대수요 확보. 삼부 르네상스 고덕스테이는 서정리역 일 분 거리에 있으며 고덕 삼성캠퍼스 반도체 단지 조성으로 최대 수혜지로 주목받고 있으며 초특급 교통호재 수서평택 srt, 수서발 케이티엑스, 제이 서해안 고속도로 등 서울 및 경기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. 삼부 르네상스 고덕스테이는 네 가지 타입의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입주민을 위한 조식, 세탁, 청소, 세차 서비스, 호텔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또한 최첨단 스마트 공간으로 에어컨, 냉장고 등 도어폰, 난방, 무인 택배 등 홈내 견동 차별화된 스마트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생활형 숙박시설인 삼부르네상스 고덕스테이는 위탁 운영 이십 년 실적을 자랑하는 믿을 수 있는 기업 캐나라가 책임집니다. 삼부 르네상스 고덕스테이 분양문의 일오구구 일사구.